안녕하십니까. 생활체조 금정자 강사입니다. 자, 이번 한 주도 즐겁게 시작하세요 하셨어요. 자, 날씨가 화창하니 좋은 봄날입니다. 자, 그렇게 자, 기분은 좀 좋게 해가 하시면서 자, 오늘도 스트레칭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도 영상 보시면서 즐겁게 시작하세요. 자, 먼저 엉덩이 한번 덜썩 덜썩 해주시고요. 배꼽 세우시고요. 턱 당기시고. 자, 이번에는요, 양팔을 아래로 한번 쓱 가서 크로스 하시면서 올라오세요. 호흡 한번 해주시고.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바닥 보시면서 올라와 주시고. 셋, 네. 자, 오늘은 화면 보시면서 같이 따라가셔도 되겠습니다. 천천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무릎에 놓으시고요. 보시는 방향으로 따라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먼저 시선을요, 오른쪽 틀겠습니다. 저는 보시는 방향이 왼쪽이시면 따라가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정면 들어오시고요. 숨 한번 가다듬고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셨나요? 돌아오시고. 자, 숨 들이마시고 호흡 뱉으시면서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정면 보시고 돌아오시고요. 다시 갑니다. 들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면 돌아와 주시고요. 고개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자, 고개 내렸다가 배꼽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정면에서 돌아오셨다가요. 뒤, 뒤로 쓱 고개를 넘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넘길 때는 너무 많이 젖히지 마시고요.
내려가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돌아오시고 뒤로 넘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다듬어 주시고요. 이번에는요, 양손을 어깨 위에 살짝 얹어 주시고요. 양팔을 앞으로 쭉 돌려보겠습니다. 앞으로 가서 뒤로 넘기시면서 등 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천천히. 휴대폰 모니터 보시면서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 천천히 세 번, 한 번 더 가볼까요? 네 번. 자, 반대쪽 갈까요? 이번에는 앞방향에서 뒤로 가서 앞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하나, 한쪽 발이 불편하신 분은요, 한쪽만 해주셔도 됩니다. 둘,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셋, 넷. 자, 팔 내려주시고요. 오른쪽 팔 들어서 왼쪽 어깨 살짝 걸쳐주시고요. 반대 손으로 잡아주시고 쓱 넘기면서 올라간 팔에 힘 넣어주지 마시고요. 가볍게 힘 빼시고 넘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풀어서 한 호흡 쉬시고요. 이번에는요, 반대팔을 어깨에 올려주겠습니다. 올린 상태에서 잡고 넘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놓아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팔을 살짝 들어서 깍지를 끼시고요. 살짝 위로 올립니다. 팔을 이렇게 깍지 끼시고요. 그대로 당겨 올리신 상태에서요. 오른쪽 발꿈치를 등 쪽으로 가서 트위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들어서. 내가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면 보시고요. 반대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서 시선도 같이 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시고요. 이번에는요, 비틀어서 뒤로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놓고 가시면 좀 더 멀리 넘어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시선 완전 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한 호흡 쉬시면서 정면 보시고, 자, 틀어서 가겠습니다. 반대쪽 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하시고요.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어, 어깨를 사이드 반대쪽으로 눌러서 스트레칭을 등과 어깨 쪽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옆구리는요, 다리를 펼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어깨를 왼쪽 무릎에 갖다 놓는다라고 생각하시면서요. 왼손 바닥에 놓으시고요. 오른쪽 어깨를 왼쪽 무릎에 가져간다 생각하시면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숨 한번 깊이 들이마시고요. 후 뱉어주세요. 뱉으시면서 지그시 눌러주세요. 무리하게 가시면 안 되고요. 기다리겠습니다. 시선은 가볍게 바닥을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흡하시고, 자, 이번엔 반대쪽 가겠습니다. 오른손 바닥에 놓으시고요. 왼손 무릎에 바짝 얹어주시고 왼쪽 어깨를 오른쪽 무릎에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요. 그래서 코로 후 하셔도 좋고요. 입으로 뱉어도 좋습니다. 자, 지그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하셨나요? 자, 이번에는요, 한 팔씩 앞으로 가면서 상체를 앞으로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은 그대로, 양쪽 다리는 접어놓고요. 자, 한 팔씩, 한 팔씩 앞으로. 이때 엉덩이가 들리지 않게끔 조금 힘을 주시고요. 상체를 지그시 가는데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 배꼽이 먼저 내려가는 순서 잊지 마시고 한 팔씩 진행하시면서 무리 안 하시고요. 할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고, 자, 팔을 쭉 뻗어놓은 상태에서 배꼽을 밑으로 내려주시면서 배꼽을 갖다 하시면 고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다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때 팔을 너무 앞으로 쭉 많이 뻗지 마세요. 혹시나 하시다가 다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의 여지를 남겨놓으셔야지 돌아오실 때 훨씬 좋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쭉 가시다가 안 하던 동작을 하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선에서 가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앞에 있던 발은 뒤로, 뒤에 있던 발은 앞으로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요. 한 팔씩, 한 팔씩 가셔서 마찬가지로 쭉 한번. 조금의 여지는 남겨두시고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숨 한번 가다듬어 주시면서 천천히, 천천히 들어오세요. 들어와 주시고, 걸어주시고. 자, 기지개 한번 쭉 펼쳐주시고, 에이, 닫아주시고요. 기지개 한번 펼치고. 그, 자, 위로도 한번 기지개 열어볼까요? 에, 기지개 펴시고. 다시 한번 쭉 기지개. 에, 펴주시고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다리 펴고 옆구리와 다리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저는 먼저 오른쪽 접었어요. 그리고 왼쪽을 폈습니다. 여러분들은요, 보시는 방향에서 편하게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먼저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놓으시고요. 엄지발가락은 세워놔 주시면 좋겠습니다. 엉덩이 한번 들어서 점검해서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착 달라붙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다리는 너무 많이 옆으로 쭉 뻗어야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항상 안전하게 아, 조금 찌릿찌릿하다 정도까지만 딱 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펴신 상태에서요. 양손 깍지를 껴주세요. 끼시고요. 어, 팔꿈치에 조금 중심을 두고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으시고 팔은 높이 올리실 필요 없어요. 가볍게 그냥 얼굴쯤 위치에 깍지를 껴 놓으시고요. 팔꿈치가 무릎에 닿았다가 이때 반대로 살짝 올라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돌아오시면 돼요. 어렵지 않지만 운동이 많이 되는 동작이에요. 팔꿈치를 무릎에 근데 세게 쿵 하시면 안 되고요. 살짝 터치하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덟 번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자, 한 번, 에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돌아오고요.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자, 지금 한 동작은요, 유연성이 조금 떨어지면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조금 못 하시는 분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내가 잡을 수 있는 위치, 무릎이나 발목이나 발끝, 내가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데를 잡아줍니다. 자, 잡고요. 반대 손은요, 쭉 올라가서 반대쪽 귀 옆에 붙이면서 숨을 크게 들이마셔서 후 뱉어주시면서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풀어서 호흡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반대쪽 한번 가볼까요? 다리를 바꿔주세요. 바꿔주시고요. 엉덩이 한번 들어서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잘 붙었나 흔들흔들해서 점검 한번 해주시고요. 점검됐다 싶으시면 항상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 양쪽을 하다 보면 조금 한쪽은 잘 되는데 한쪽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쪽을 조금 더 많이 늘려주셔야 됩니다. 자, 잡아주시고요. 깍지. 자, 낀 상태에서 팔을 너무 높이 올리시면 가기 어렵습니다. 적당하게 내려주시면 돼요. 자, 갑니다. 여덟 번 반대 방향 가볼게요. 살짝 무릎 터치. 하나. 옆구리가 쭉쭉 늘어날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남았네요. 여덟. 돌아오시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잡을 수 있는 최대의 위치에 손을 놓습니다. 그리고 반대 손은 귀 위에 넘겨주시면서 귀 쪽 방향으로 넘겨주시면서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후 뱉으시면서 내려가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풀어주시고. 자, 양쪽 발바닥, 발바닥 마주 한번 하셔서 엉덩이 흔들흔들 풀어주시고, 깍지 껴서 발 잡으세요. 잡고 배꼽 세우시고요. 턱 한번 당겨서 자세 한번 교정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한번 풀어주시고 양쪽 무릎 들어가서 놓아서 앞으로 놓으시고요. 놓은 상태에서 어, 바깥쪽에 잡지 마시고요. 안쪽에 잡으세요. 어, 배가 조금 나오신 분들이요. 이렇게 앞에 잡으시면 잡히질 않죠. 그래서 안쪽에 잡으시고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자, 허리 곧게 한번 펴주세요. 턱 당겨서 자세 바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풀어주시고 다리 뻗어주시고요. 뻗은 상태에서 내가 갈 수 있는 최대를 잡아주시고요. 배꼽 아래로 눌렀다가 일어나시고 배꼽 시선은 멀리 보시면서 배꼽만 지그시 눌러주세요. 그럼 충분합니다. 후, 다시 한번 배꼽 아래. 네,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지그시 눌러서 다리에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배를 아래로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어, 더 허벅지 뒤쪽이 강하게 당김이 느껴집니다. 자, 올라오시고요. 손 뒤로 놓으시고요. 발목 운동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발끝 아래 위로 up, 발끝 아래 위로 up. 항상 발목 운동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가장 중요합니다. 톡톡. 자, 접어주시고. 자, 숨 한번 오늘 처음 시작한 숨쉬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으쌰, 셋, 넷. 자, 이번 한 주도 화면 보시고 유튜브 보시면서 자, 즐겁게 한 주 시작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